뭐야? 어, 철 많네? 저건 또 뭐야? 니 왜 거기서 그러고 있음?
왜?
아, 뭐 하늘에 매달려 있길래. 야, 내가 나무 보충해줬다. 열심히 어?
더해, 더해.
<clears throat> 열심히 일하셈. 어, 뭐야? 지하가 또 있네? 야, 근데 여기 너무 평탄하지가 않은데?
그냥 해.
오케이.
네가 지을래 그러면?
화이팅!
나무 보충하라 이 말이야.
아, 내가 지금 안 극해도 저 뭐야, 신령사슴으로 한 뭉태기, 한 뭉태기 또 캤음. 근데 운반하는 새끼가 없네. 보충했음.
나무 저 밑에 가면 많음 저 저 저 보이지?
아, 근데 저거를 운반할 수가 없잖아. <laughs> 어우, 뭐야 이게.
벌써 다 씀.
어?
벌써 다 씀.
야, 이제 하나 깼다. 기다려. 신령사슴 이 새끼 거점 안에 나무 없다고 안 캔다. 어? 저거 뭐야? 부사짐.
아,
도끼 부사짐.
그럼 네 위에 짓고 있어봐 지붕으로.
야, 그냥 나무 조금만 캐가지고 벌목장 하나만 만드셈.
아니 근데 벌목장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캐는 거보다 효율이 존나 떨어지니까 그러지.
어. 그래도 우리가 편하잖아.
일단 이거 캐고 나 라면 끓이러 감.
오케이.
펠침대 사라짐.
어?
펠침대 사라진 거 아닌가?
뭐가 사라졌다고?
펠침대.
펠침대 애초에 네가 안 만들어놨잖아.
아, 침대 만든 게 펠침대가 아니었어?
아, 그 새끼들 침대를 내가 먼저 만들겠나.
음. 와우. 도소 마인드 굿.
킹치만 내가 침대를 만들어주려고 노력 중임. 또 안 만들어주면 안 만들어준다고 이렇게 뻔하기 때문에. 하지만 곱게 만들어준다고는 안 했음.
어. 자나?
내가 왔다.
뒤진 줄 알았다.
밥 먹고 왔다.
니 캐릭터는 뒤지기 직전이다.
그래서 바로 밥 처먹음.
내가 양뱃 한 마리 뽑아놨다.
양배 벌써 쓰러졌는데?
왜?
수면 중인데?
아니? 근데 양뱃 그 새끼 왜 누웠음? 스트레스?
그냥 처자던데?
왜?
물어봐.
아니, 어? 여기 양뱃 있는데 씨. 어? 저거 하나로 잡을 수 있을까? 아, 나 근데 무기도 없는데. 곤봉으로 양뱃을 잡을 수 있다 없다?
무조건 있지.
아, 그자? 도전. 컨트롤.
아, 잡았죠? 진짜 이걸 잡네. 자자. 자자.
응, 나 가는데 한 세월이야?
자자.
가는데 한 세월이야?
자자.
나 가는데 한 세월이야?
자, 자.
잘 자.
야, 집에 벌써 금속 두 개가 넘쳐 흐르고 있다.
벌써?
아,
야, 일 잘하노.
이게 맞디.
와, 이제 곤봉에서 오래된 활로 변형됐다, 이 씨발.
아, 축하한다. 야, 발전했다.
그것도 니거 쓰던 거 써서, 이 새끼야.
마이크다. 야, 니 나중에 요거 시- 신령사슴 저거 타셈? 내 미리 저거 눌러놨음.
오케이.
야, 이게 다 내가 니를 위해서 다 준비해놨다, 이가. 으이?
어, 쟤 타는데?
뭐야, 저거?
우리 미호, 미호 잡아야 되는데, 미호.
미호? 내가 갔다 옴. 아, 나 잠깐만. 스피어 만들어 가야 돼. 야, 이거 옷 만들어졌다, 이거. 돌! 씨발, 돌.
아니, 금속 먼저 넘쳐나는 게 맞아, 이게?
<laughs> 왜 돌은 없는데 금속만 있어? 암튼 마오 몇 마리 잡아옴. 마온지 미온지.